이백십칠 페이지에 육십칠 번. 어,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뭐냐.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최소를 물어보는 거잖아. 맞지? 근데 이게 뭐랑 같더라? 에이피 플러스 B prime P와 같더라, 맞아? 이 두 개가 똑같은 거잖아. 내 말 이해돼?
네.
이해됐지? 근데 이거 자체가 뭐보다는 길거나 같을 수밖에 없다. A, B prime. 요게 이해가 돼야 돼. 돼, 안 돼? 안 되면 이제 그림 갔다 와야 돼. 이해 안 됐어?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개념이거든, 사실은. 근데 이거를 그림이랑 연결시켜서 시켜서 자기가 해봤으면은 쌤이 여기만 적어도 이해가 될 거야. 지금 이해가 안 되고 있는 거는 지금 복습을 제대로 해야 된다는 거야. 해볼게. 마이너스 이 콤마 일과 일 콤마 삼을 제대로 한번 그려볼게. 쌤은 저걸 시험 칠 때 저렇게 제대로 그려본 적이 없어. 알겠지? 안 그려도 답이 나온단 말이야. 쌤이 야매를 권장하는 게 아니라 시간 조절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알겠지? 자, 마이너스 이 콤마 일 오늘만 한번 제대로 그려볼게. 이렇게 마이너스 이 콤마 일 하고 일 콤마 삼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A점이고 여기가 B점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아요.
응.
근데 지은이랑 승아는 집에서 뭐 먹고 온대가지고 좀 더 늦어요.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A에서 여기 X축을 들렀다가 가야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인 거야. 이런 느낌. 되겠지? 이거의 최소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럼 잘 봐. 여기랑 여기가 쌤 손가락이 이렇게 움직이는 대로 너네 지금 가상의 선에서 따라와 봐. 그럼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 맞아? 맞지?
네.
내가 한 여기까지 가볼게. 이렇게 이렇게. 아무도 이렇게 가진 않겠지. 이건 멀잖아. 아마 여기 어딘가일 거야. 그지? 어딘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근데 저거를 구하려면 우리가 뭘 하면 되냐면 A든 B든 둘 중에 하나를 대칭시켜서 반대로 보내버리면 돼. 되겠지? 얘를 반대로 보내버릴게. 요만큼 왔어? 반대로 그만큼 똑같이 가면 되겠지. 얘가 B prime이야. 그러면 여기 있는 길이와 여기 있는 길이가 똑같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거 두 개는. 뭐 때문에? 요것과 요것이 합동이야. 되겠지? 저기 합동인 거는 그냥 한 번만 알면 돼. 그 다음부터 저 표시할 필요도 없어. 된 거지? 그럼 봐봐. 지금 여기서 이렇게 꺾었다가 이렇게 가는 거 보이지? 그럼 이거는 무조건 길 수밖에 없어. 누구보다? A에서 B prime으로 다이렉트로 가는 거보다 당연히 길 수밖에 없는 거야.
이해돼? 까만색 더하기 파란색은 빨간색보다 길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거 이해되나? 이해됐어?
네.
그래서 다시 이제 여기 왼쪽으로 와서 식으로 연결해 볼게. 지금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에이피 플러스 비피, 에이피 플러스 비피, 에이피 여기 P다. 에이피 플러스 비피 된 거죠, 여기까지?
한마디 할 때마다 하나씩 다 끊어요?
어, 다 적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쌤이 가서 한번 조용히 시킬게.
다 배우세요.
에이피 플러스 비피를 구하고 싶어. 까만색 구하고 싶어. 그지? 그런데 에이피는 그대로고 B prime P가 파란색인 거야, 지금 여기가. 돼? B prime P가 파란색. 여기까지 된 거야? 됐지? 근데 얘는 길 수밖에 없다고. 누구보다?
빨간색.
빨간색보다. 이 느낌.
음.
이렇게. 까만색 더하기 파란색. 까만색 더하기 파란색이 무조건 빨간색보다는 길거나 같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해된 거야?
네.
그럼 이제 이 그림을 안 보고도 저 왼쪽 게 연상이 되면 가장 좋고, 어? 그게 안 되면 요렇게 그림을 그려서라도 연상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네.
근데 이게 지금 문제를 푼 건 아니잖아. 이렇게 된다는 거지. 실제 문제를 풀려면 이제 뭐 하면 돼? A는 그대로 내비두고 B'을 구하는 거야. B'을 어디에 대칭시켰어? 벽이 어디야 지금? 벽이 X축이잖아.
네.
X축에 대칭시켰지. 그럼 B'이 뭐가 되는 거야?
일 마이너스 삼.
일 이.
그렇지. 일,
마이너스 삼. 아, 마이너스.
아니, 저거 이. 일
아, 일 이.
나 지금 왜 위에 걸 그렸냐?
어? 뭐야?
어? 어, 맞네.
아, 육십육 번을 그려버렸어.
그러면 육십육 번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육십육 번을 그려버렸어 지금.
맞네.
아, 그럼 문제 푸는 거는 밑에 걸로 풀자.
똑같으니까.
네.
푸는 건 밑에 걸로 풀게. 알겠지? 쌤이 그림을 위에 걸로 그려버렸어, 그지? 이걸로 그려버렸어. 자, 어쨌든 그래서 일 콤마 이가 되면 되는 거 맞아?
네.
네.
되겠지? 그러면은 그게 이거고, 이거는 구할 필요 있다 없다? 없어. 안 궁금해. 얘는 안 궁금해. 우리가 궁금한 건 이거야. A, B prime, A, B prime. 되겠지? A, B prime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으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지.
A, B prime만 구하면 되니까.
이해되겠어? 어, 그래서 어떻게 된다? 여기서 여기 뺄까?
삼십사.
그럼 삼의 제곱이니까 구 되는 거 맞아?
루트 삼십사.
여기서 여기 빼면은 오니까 이십오 되는 거 맞아?
네.
루트 씌우면 되는 거 맞아?
네.
그래서 루트 삼십사가 최단 거리가 되는 거야.
문제가 맞네, 이거.
일.